이 년 전에 조각상 광장 쪽에서 근처를 서성거리는 이상한 여자를 자주 봤었어. 출근길에 자주 마주쳤던 그 여자는 아주 낡아 보이는 붉은 원피스 같은 옷을 입고 있었어. 비쩍 마른 몸에 어두운 얼굴과 충혈된 눈, 등 아래까지 내려온 긴 머리는 아주 지저분했지. 눈에 확 띄는 옷차림의 오싹한 분위기 때문에 그 여자에게 저절로 시선이 갔지만 정신을 놓은 것 같은 사람과 눈을 마주쳤다가는 왠지 무서운 일을 당할 것 같아서 최대한 조심했지. 그 여자는 항상 광장 안을 맴돌고 있었어. 지하도 출구 쪽에는 술집이 몇 군데 있었는데 처음에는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이 호객행위라도 하는 건가 싶었지. 그러던 어느 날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광장 안에 옷가게가 세일을 하고 있었던 거야. 쇼핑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는 나는 그곳에서 한 시간 정도를 머물렀지. 그날도 여자는 늘 봐왔던 그 모습으로 광장을 떠돌고 있었어. 한참 후에 가게를 나왔는데 어디선가 이상한 시선이 느껴지는 거야. 고개를 돌려보니 그 여자는 광장 한가운데에 있는 조각상을 사이에 두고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런데 뭔가 좀 이상했어. 나는 시력이 좋지 않아서 안경을 쓴 상태에서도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있는 사람의 얼굴은 흐릿하게 보이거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여자의 얼굴은 너무도 선명하게 보였던 거야. 여자와 눈이 마주친 순간 기분이 나빠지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낀 나는 그대로 굳어버렸고 가게 안으로 다시 들어가려 했지만 가위에 눌린 것처럼 몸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늘 비틀거리며 걸어다니던 그 여자가 빠른 속도로 곧장 나에게 다가왔어. 분명히 평범하지 않은 모습의 여자가 빠르게 걸어가는데도 주변을 지나간 사람들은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는 것 같았지. 그야말로 온 얼굴로 미소를 짓고 있던 여자의 눈은 온통 새까맸고 너무도 기괴한 그 모습에 나는 경직되고 말았어. 더 이상은 버티지 못하고 정신을 놓아버릴 것 같았던 바로 그때 누군가 뒤에서 내 팔을 꽉 붙잡았어. 놀라서 뒤를 돌아보려고 마음먹은 순간 그제서야 몸이 움직여졌어. 뒤를 돌아보니 어떤 할머니가 서 있었는데 내가 입을 열려고 하자 할머니는 손가락으로 쉿 조용히 하라는 것 같았어. 내가 할머니를 멍하니 바라보자 할머니가 다시 한번 내 팔을 꽉 움켜쥐며 무서운 얼굴로 앞을 노려보는 거야. 시선을 돌려보니 그 여자가 내 바로 앞에 서서 할머니를 죽일 듯한 기세로 노려보고 있는 것이었어. 너무도 끔찍한 그 얼굴에 나는 벌벌 떨고 있었지. 그 순간 그 여자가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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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라며 속삭이고 할머니 옆을 지나가더라고. 그리고 할머니는 나를 데리고 역의 안쪽으로 들어간 후에 손을 놓으셨지. 사람들이 많은 걸 보니 안심이 되었어. 할머니는 나한테
아가 괜찮니?
라고 하셨지. 나는 괜찮다고 말은 했지만 아직까지 멘붕이었거든. 할머니는 나를 다음 역까지 데려다 주시고 말씀하셨지.
아가 살고 싶다면 이젠 그 길로 가지 말거라. 내가 마침 그 길을 가고 있어서 망정이지. 내가 없었으면 넌 지금 이 자리에 못 있었을 거다. 살고 싶으면 빙빙 돌아가.
라고 하시고 갈 길을 가셨지. 그 뒤로 할머니는 보지 못했어. 다음 날 나는 출근을 할 때 그 분수로 지나가게 되었어. 밝은 낮이니까 별로 안 무섭더라고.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서 괜찮은가 싶었지. 문제는 저녁에 퇴근을 할 때였어. 어두워지니까 할머니 말들이 생각나 무섭더라고. 그래도 사람들은 많으니까 그냥 광장으로 갔지. 광장과 이어진 계단을 내려가고 있는데 붉은 원피스 입은 여자가 등을 돌리고 앉아있는 거야. 그 모습을 본 순간 나는 여기를 빨리 떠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순간 그 여자가 줄이 끊어진 꼭두각시 인형처럼 되게 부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야. 곧 나를 쳐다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난 그대로 미친 듯이 계단을 뛰어서 올라갔어. 그 뒤로는 광장을 안 갔어. 그 여자는 아직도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